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 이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의 도는 뭐하고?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. 완전함과 진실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이십니다. 신학교에 들어가면요, 첫째 시간인가 첫 학기에 신학서론 이런 거 배우면서 하나님 말씀의 충족성, 하나님의 말씀의 자족성 뭐 이런 거 막 신학적으로 배워요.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이면 충분하다. 이제 이거를 막 한 학기 동안 배워. 아니 이거 인정하는데 다른 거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서 아니라고 하면서 이제 뭐 전도사님들이 이제 잘하, 이제 잘하는 게 아니죠. 사역을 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 위에 다른 것을 하, 다른 것으로 승부를 보고 싶은 욕구에 빠집니다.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면 충분합니다를 한 학기 동안 가르치셨던 게 제가 <laughs> 지금까지 기억에 남는 거 보니까 잘 배웠나 봐요. 근데 자꾸 다른 걸 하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, 듣는 거, 연구하는 거, 묵상하는 거, 암송하는 거, 말씀으로 기도하는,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고 노래해 보고 기도해 봐야 여기에 흔적도 남고 새겨지거든요. 근데 말씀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건 초대교회에 굉장히 강력했던 전통이에요. 그래서 이, 이 전통이 지금 교회에 뭘로 남아있냐면 성시교독으로 남아있어요. 근데 그건 실제로 화답하는 노래였거든요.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할 때 실제로 시편을 가지고 막 화답하며 노래했어요. 그러니 그 예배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역동적이고 어, 굉장히 성령의 흐르심 가운데 말씀 가운데 입맞춰져 있는, 말씀 가운데 불어져 있는 하나님의 생기를 인간의 영이 입맞춤 당하는 거죠. 말씀의 입맞춤. 어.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? 그쵸. 그러니까 능하시다죠. 그러니 저는 되게 좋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가더라. 이 사도행전에 여러, 여러 번으로 나오잖아요. 근데 말씀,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풍성히 거하면 그것이 있어요. 나중에는 말씀이 저희를 이끌어가요. 말씀이 가는 데 가서 살아야 돼요, 사역자들은. 그리고 말씀이 필요한 대로 막 움직여져야 돼요. 말씀이 움직이면 움직여야 돼요.